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중학교 이 학년 이 점 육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나눗셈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생님이 애플 펜슬을 잊어버려서 어, 영상 찍게 됐습니다. 어, 다 함께 화이팅! 일 번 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자, 삼 엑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 요 가로 앞에 x하고 가로 사이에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삼 엑스를 이도 한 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도 한 번 곱해주는 거야. 항상 뭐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계산하자 그랬지? 그래서 마이너스 안 보이니까 뭐가 될까? 플러스 숫자 삼, 이, 육, x 곱하기 x 두 번 곱했으니까 뭐니? x 제곱 되겠지. 그 다음에 끝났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사니까 뭐가 될까? 부호가 그치? 마이너스 한 개는 마이너스 숫자 삼, 사, 십이. 그 다음에 x 곱하기 없으니까 x 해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되겠죠. 자, 이 번. 이번에는 곱하기가 뒤에 있네요. 역시 마찬가지로 가로 안 항이 두 개니까 얘도 한 번, 얘도 한 번. 방법은 똑같아. 부호, 숫자, 문자입니다. 마이너스 보이니 안 보이니? 없으니까 플러스 숫자 오, 사, 이십. 그 다음에 x 곱하기 x 뭐가니? 두 번 곱했으니까 x 제곱. 끝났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한 개니까 뭐가 될까? 그렇지. 마이너스 숫자 사, 삼, 십이. 그 다음에 x 한, 혼자 있으니까 x다. 그래서 이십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해주면 되겠죠. 삼 번. 자, 이번에는 가로 안에 항이 몇 개? 하나, 둘, 세 개 있지? 그래서 얼마를 마이너스 이 엑스를 역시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마이너스 몇 개? 한 개. 부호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숫자. 어, 이 하나밖에 없지. 이 x제곱 x. 그래서 두 번, 한 번, 세 번 곱했으니까 뭐야? x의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뭐가 될까? 마이너스 숫자 이, 삼은 육, 문자 x 곱하기 x니까 얼마? x제곱 두 번 곱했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랑 곱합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몇 개? 두 개. 뭐가 된다? 플러스. 그 다음 숫자 이, 사, 팔, 문자 x.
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 엑스다 라고 하면 되겠죠. 가로 안에 항이 몇 개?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한 번, 얘도 한 번, 항상 뭐 먼저? 부호, 숫자, 문자 계산하는 거야. 자, 마이너스 한 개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짝대기 아니면 분모니까 약분시켜주는 거야. 알았지? 얼마 남니? 약분하면 삼. 그 다음에 a 곱하기 얘는 분자야. 그러니까 두 번 곱하니까 a의 제곱. 그다음 b는 없죠? b. 그 다음에 끝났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는데 마이너스 한 개, 두 개네. 부호가 뭐가 된다? 그렇지. 플러스. 그러니까 분모 약분시켜준다고 했어. 알았지? 얼마? 사 남죠. 그래서 사. 문자 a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에 b 제곱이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 번 역시 가로가 있고 항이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얘도 한 번, 얘도 한 번 곱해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부호는 플러스. 그 다음에 숫자 어, 분모 짝대기 아래가 분모야, 알았지? 약분되니까 분모에 얼마 남니? 삼이 남죠? 그래서 삼분의 분자에 두 개, 분모에 두 개, 이거 다 약분되네요. 그지? 그러니까 분자에 몇 개? y 세 개, 분모에 y 한 개, 알았지? 그래서 약분되니까 얼마 남니? Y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 부호는 마이너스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어, 다시 해줘야 되겠지? 얘랑 다시 곱해주는 거야. 마이너스 한 개니까 마이너스 숫자 약분되니까 얼마? 이가 남고 분모에 이가 남고, 그 다음에 분자에 세 개, 분모에 두 개. 그래서 빼주니까 얼마? 분자에 하나 남고, 그 다음에 분자에 y 네 개, 분모에 한 개니까 약분시켜주면 몇 개 남니? y의 세제곱. 그래서 나누기는 뭐 하는 거다? 빼는 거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육 번 나누기입니다. 나누기는 뭐 하자? 어, 숫자는 진짜로 뭐 해주면 되고 나눠주면 되고, 문자는 뭐 해주면 돼? 어, 빼는 거야. 알았지? 지수끼리. 어, 항상 그 다음 뭐야? 부호 먼저 결정하자 그랬지. 자, 어, 항이 두 개고 어, 어, 엑스와이를 얘도 나눠주고 얘도 뭐 해준다? 나눠주면 되겠지. 어, 그래서 마이너스 있어 없어? 없으니까 부호는 그렇지 플러스. x 두 개에서 x 한 개를 빼니까 몇 개? 한 개 남지. y 한 개에서 한 개 빼니까 어, 영제곱 일이야. 알았지? 약분되니까. 그 다음에 부호는 뭐가 되니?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 숫자 삼밖에 없으니까 얼마야? 삼. x 한 개 약분되지? 두 개에서 한 개 뭐하라고? 빼니까 몇 개 남는다? 하나 남는다. 그래서 x 플러스 삼 와이 해주면 되겠죠.
칠 번. 자, 나누기는 뭐 해주니? 곱하기 역수니까 얼마? 일분의 이가 되겠죠. 조심하세요. 알았지? 그 다음에 보자. 항이 두 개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얘는 뭐가 가로가 있죠. 먼저 간단히 좀 해줘야 되겠다. 실수 않기 위해서. 이, x 네 제곱, y 세제곱, 마이너스. 나 삼을 몇 번 곱해? 두 번. 삼이 육이 아니라 삼, 삼, 구야. 알았지? 구. 그 다음에 뭐 지수 일이 있는 거 없으면 알았지? 곱하니까 얼마다? x의 제곱, y의 몇 제곱? 네 제곱. 알았지? 자, 이거 바꿔줄게. 곱하기 어떻게 되지? 역수니까 일분의 이. 얘는 분자야 분모야. 그치? 분자에 있으니까 분모로 내려가는 겁니다. x, y 제곱 되겠죠? 이제 계산해 봅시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뭐가 될까? 어, 플러스 숫자 이 곱하기 이는 얼마니? 사. x 네 개에서 하나 빼주니까 얼마? 세 개. y 세 개에서 두 개 빼니까 얼마니? 하나 남죠. 그 다음에 끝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몇 개? 한 개니까 마이너스. 다음 숫자 구, 이, 십팔. x 두 개에서 하나 빼니까 몇 개? 하나 남고, 네 개에서 두 개 약분되죠? 그래서 두 개 빼는 거라 했어. 몇 개 남니? 두 개 남아서 얼마야? 사 엑스 세제곱 y 마이너스 십팔 엑스와이 제곱이다라고 말하면 되겠습니다. 좀 복잡하지만 나누기는 역수로 바꿔서 알았지? 계산해 주는 거 잊지 마세요. 팔 번. 이번에 가로 안에 항이 몇 개? 세 개가 있고, 아, 얘들은 어, 곱하기 뭐가 되니? 바꿔주니까 얼마야? 이렇게 분자야. 그러니까 얼마야? 일, x, y 내려오고 분모에 있는 이는 분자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됐죠? 얘를 곱해줄게. 어, 부호 있어? 없어? 없으니까 부호는 플러스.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이랑 분자에 있는 약분되고 숫자 얼마? 오. 그 다음에 x 몇 개? 세 개. x 한 개 약분되겠네. 그지? 몇 개 남니? 두 개 남지? Y 분자에 하나, 분모에 하나 다 약분됐죠? 그 다음에 또 얘랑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없으니까 부호는 플러스, 숫자 없습니다. 그러면 이만 있겠지. 그 다음에 x 두 개, x 한 개니까 x 하나, y 하나, y 하나니까 약분되고 일 되겠죠? 그 다음에 얘랑 곱해줍시다. 마이너스 한 개니까 마이너스, 숫자 얼마? 이밖에 없지. 그 다음에 x 한 개, 한 개 약분되고 y 두 개, 한 개 빼니까 몇 개 남다? 한 개 남지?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자, 구 번 약간 이제 식이 더 복잡해졌죠? 방법은 똑같습니다. 부호, 숫자, 문자 요것만 잘 하고, 숫자끼리는 곱하거나 나누면 되고, 그 다음에 문자는 곱하기는 지수끼리 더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는 지수끼리 뭐하자? 빼면 된다 라고 했습니다. 자, 가로가 있으니까 먼저 어, 얘도 한번 얘도 한번 뭐 해주면 돼? 나눠주는 거야. 알았지? 자, 먼저 갑시다. 부호 있어 없어? 마이너스 없으니까 부호는 플러스. 숫자 육 나누기 삼은 얼마? 이. 다음 x 없으니까 x 그대로, y 나누기 y는 얼마야? 빼니까 일 되겠지. 이해되죠? 어, y분의 이렇게 분모로 내려가면 실제로 이렇게 삼분의 삼와이분의 이렇게 하니까 약분되고 이, x 하나 남고 y 약분되니까 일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얘랑 합시다. 마이너스 한 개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 십이 나누기 삼은 얼마? 사. 그 다음에 x제곱 혼자밖에 없지? x제곱 y는 약분되니까 어떻게 되니? 일 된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나누기 이렇게 분자야, 알았지? 얘는 곱하기 뭐가 되니? 그러면은 반대로 이엑스분의 얼마야? 삼이 되는 거야. 분모 분자 바꿔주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얘도 한번 얘도 한번 해줘야 되는데, 자, 가로 앞에 마이너스 있어. 조심해. 알았지? 어, 이렇게 하니까 마이너스 되는 거야. 알았지? 한 개니까. 나 숫자 이랑 약분해서 얼마야? 삼 남고 삼, 삼은 구, x 두 개에서 x 하나 약분시키니까 하나 남고, 마이너스가 아니라 옆에 마이너스 조심해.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개니까 뭐가 된다고? 부호가 플러스 된단 말이야. 이해되니? 어. 아, 숫자 분모에 이랑 분자 사 약분하면 이 남고 이, 삼은 육, 그다음에 x 뭐가 되니? 이렇게 약분되겠지? 그래서 되고, 동량 있니? 어, 이 차항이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 자, 그래서 동량 정리하니까 이 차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동류항이지, 일 차끼리. 그래서 부호 같아 달라. 다르면은 큰 수 부호 뭐하자? 빼자. 구 빼기 이는 칠 엑스. 그 다음에 상수 하나밖에 없지? 플러스 육이다 해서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육이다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복잡한데 하나씩 하나씩 정신 차리고 전개하며 전개하고 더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십 번 역시 긴데 하나씩 하나씩 전개하면 돼요. 알았죠? 자, 자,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항이 두 개 있습니다. 마이너스 몇 개? 하나 있지? 마이너스 팔 나누기 이는 얼마? 사. A 세 개에서 A 한 개를 나눠주면 뺀다 그랬지? 몇 개 남니? 두 개 남겠지. 자, B 하나, B 하나 약분되니까 약분되겠죠? 사라지는 거야. 끝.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는 뭐가 돼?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 나누기 이는 일 쓴다 안 쓴다? 일은 생략이 알았지? 그 다음에 A 몇 개? 두 개에서 하나 뭐야? 나눈, 아, 나누는 것은 뭐 하는 거니? 뺀다 그랬지? 하나 남지? 자, B 한 개, B 한 개니까 역시 일 되겠죠. 간단하죠? 그 다음 나누기. 조심해. 가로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 있으면 이게 부호가 뭐 한다? 바뀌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어, 숫자 얼마니? 나누기는 얼마야? 없으니까 이분의 일 되겠지. 이해되니? 그 다음에 A 제곱 없으니까 A 제곱. 그 다음에 C는 뭐가 되니? 약분 되겠지. 그 다음에 끝났고 얘랑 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가 두 개야. 조심하세요. 플러스. 그 다음에 이 나누기 이는 얼마야? 약분되니까 일. A 남고, 그 다음에 C 나누기 C는 얼마야? 역시 일 되겠지? 자, 얘도 마찬가지죠. 자, 얘는 A제곱, A제곱 동류항이야. 근데 얘는 분모가 얼마? 이니까 사는 얼마니? 이분의 얼마야? 그렇지. 팔 되겠지? 부호 같다 달라? 다르지? 그러니까 큰 수부호 뭐야? 얘 거 마이너스 빼니까 얼마냐? 이분의 팔에서 이분의 일 빼니까 얼마? 이분의 칠 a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플러스 a 무슨 항? 동류항이지? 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반대니까 뭐야? 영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칠 a 제곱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 십일 번. 자, 이번에는 요 나누기는 어디 분모라 그랬잖아. 그지? 아예 십일 번에서는 이번에는 어, 분모로 보내놨죠. 알았지? 그래서 항이 몇 개? 두 개 해서 얘 한 번, 얘 한 번. 역시 항이 몇 개? 얘 한 번, 얘 한 번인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요 뒷집에 부호가 뭐야? 바뀌는 거 좀 조심해서 전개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이너스 있어 없어? 없으니까 플러스 숫자 약분하면 얼마? 이. x 두 개에서 하나 뭐죠? 빼야 되겠지? x 남지. 마이너스 아, 없으니까 뭐가 되니? 플러스 숫자는 얼마? 이분의 삼. x 약분돼서 일 되는 거야. 그 다음 부호 조심해. 마이너스 한 개야. 마이너스 숫자 얼마? 이분의 십이, 육. 세 개에서 하나 빼니까 몇 개? 제곱 남고 y, y 빼니까 그냥 어, 약분되죠? 그 다음에 다시 해야 되겠지. 자, 조심해. 여기 마이너스 하나 두 개야. 알았지? 부호가 바뀐단 말이야. 그래서 얼마니? 부호가 두 개, 마이너스 두 개 플러스 되겠지. 숫자 이분의 오 약분 안 되네. 이분의 오. x 두 개에서 하나 빼니까 몇 개?
하나 남고, y, y 하나 약분되니까 x 하나 남죠? 동량 있니? 자, 이 차 먼저 정리하니까 뭐냐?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얘랑 이분의 오 엑스 일 차항이지? 얘는 이분의 오니까 얘도 분모를 뭐로? 이로 맞춰줘야 되겠지? 뭐 이는 얼마냐? 이분의 사가 되겠죠. 부호 뭐해? 둘 다 플러스니까 뭐야? 그렇지. 공통부호 뭐 해야 돼? 더해야 되는 거야. 이분의 얼마? 구 엑스. 숫자만 있는 거 상수항 혼자 있죠? 그냥 그대로 그냥 플러스 이분의 삼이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복잡하지만 어, 하나씩 잘 정리하면 됩니다. 자, 십이 번 갑시다. 역시 이번에는 곱하기랑 뭐가 나누기랑 짬뽕 돼 있지만은 어, 분배 법칙만 이렇게 하나 둘, 얘도 뒤에서 하나 둘 곱해주고 나눠주면 되겠지. 이해돼요? 자, 가봅시다. 자, 마이너스 있어 없어? 없으면 플러스 숫자 안 보면 넘어가고, x 한 개, y, x 두 개니까 몇 개? 세 번 곱했고, y 한 번, y 한 번이니까 뭐야? y 제곱 두 번 곱했지. 그 다음에 갑시다. 어, 마이너스 하나 있지? 마이너스 숫자 없고, x, x 두 번 곱하니까 뭐니? x 제곱, y, y 한 번 곱하니까 y 제곱 되겠지? 끝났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조심해야 되겠지? 일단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숫자 있어 없어? 이 나누는 건데 없으니까 그냥 넘어가고, 다섯 개에서 두 개 빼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x 몇 제곱? 세제곱. y 세 개에서 y 한 개 나누기니까 빼는 거야. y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가 된다고? 두 개야 마이너스가. 이해되지? 그러니까 플러스 네 개에서 두 개 빼니까 x 제곱, 세 개에서 한 개 빼니까 y 제곱 되겠지? 동량 보이니? 어, 동량 문자와 차수 같아야 돼. x 세제곱, x 세제곱, y 제곱, y 제곱. 그러니까 얘랑 얘랑 동량이야. 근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될까? 그렇지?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x제곱, x제곱, y제곱, y제곱. 이거 동량이지? 근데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역시 뭐가 되니? 이렇게 죽겠죠? 그래서 뭐야? 답은 영이다 라고 정리해야 되겠네요. 이해되죠? 십삼 번 가겠습니다. 역시 한 번, 두 번 분배 법칙 해야 되겠지. 자, 마이너스 있어 없어? 없으니까 플러스 숫자 약분되니까 얼마? 어, 오 남지. 그 다음에 x 곱하기 x는 x 두 번 곱했으니까 제곱. 그 다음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몇 개? 한 개. 마이너스 숫자 약분되니까 이, 이랑 오 두 개니까 십, 엑스, 와이.
플러스니까 부호 바뀔 일은 없겠지. 플러스, 아, 요거 나누기니까 뭐야? 곱하기 분모 분자야. 그러니까 바꿔주니까 얼마니? 삼분의 이. 다음에 요거 나누기지? 나누기 바꿔줘야 되겠지. 곱하기 역수로. 얘 뭐야? 분자 분모죠? 그래서 분자는 어디로? 분모로. 이엑스, 분모는 분자. 삼으로 올라가는 거야. 알았죠? 그래서 얘를 한 번, 두 번 곱해줄게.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이 약분하면 얼마야? 삼, 삼, 삼은 구. x 두 개에서 하나 약분하니까 x, y는 그대로 살아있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없죠? 부호는 플러스, 숫자 약분하니까 사, 그래서 사, 삼, 십이, x 약분하니까 일 되고 y 하나 살아남죠? 자, 동량 정리합시다. 이 차 요 하나밖에 없지? 그래서 얼마니? 플러스 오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엑스와이 플러스 구 엑스와이, 엑스와이, 엑스와이 동류항이야. 앞에 있는 숫자만 간단히 하면 되겠지? 부호 같다 달라? 다르니까 뭐? 큰 수부호, 그치? 더해 빼? 뺀다 그랬죠? 그래서 일 쓴다 안 쓴다? 안 써. x, y, 그 다음에 y는 플러스 십이 와이 혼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십사 번 가겠습니다. 역시 얘를 한 번, 그 다음에 두 번 보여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 숫자 사, 이, 팔, x 두 번 곱하니까 x 제곱 맞죠? 그 다음에 끝났고 마이너스 한 개 있네. 부호는 마이너스 숫자 사, 사, 십육, x, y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요거 나누니까 뭘 바꿀까? 이거 곱하기 바꿔야 되겠지. 이렇게 분자, 얘가 분모야. 이랬지? 짝대기 아래만 분모입니다. 나머지는 분자야. 바꿔주면 이 엑스분의 얼마? 역시 삼 되겠죠? 갑시다. 어, 이 엑스분의 삼을 얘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없죠? 그러니까 플러스 이랑 약분하니까 삼, 삼, 삼은 얼마? 구. x 약분되니까 x, y 살아남죠? 그지? 그 다음 어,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 약분하면 일, 숫자 얼마? 삼, x 약분되고 y 혼자 있죠. 자, 그래서 뭐야? 팔 엑스 제곱 이 차 혼자 있고 엑스와이, 엑스와이 이게 무슨 항이라고? 동류항. 문자와 얘도 일 차, 일 차 같으니까 동류항이야. 차수가 같으니까. 그래서 계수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구는 어떻게 되니? 어, 부호가 반대니까 무슨 부호? 큰 수부호. 뭐하자? 빼자. 십육에서 구를 빼니까 얼마? 칠, 엑스, 와이 문자는 그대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와이는 혼자만 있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자, 마지막 십오 번입니다. 하다 보니까 금방 끝나죠? 어, 어떤 일이든지 참고 견디다 보면은 끝날 때가 있습니다. 이걸 잘 견뎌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아, 항이 세 개나 있네. 어, 그럼 세 번 해야 되지. 그지? 이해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 숫자 이 분의 얼마? 오. 일은 오지? 그러니까 이분의 오. 그다음에 x 한 번, 두 번 곱하니까 몇 번? x의 세제곱. 그다음 마이너스 없죠? 그러니까 부호는 플러스. 약분도 안 됩니다. 얼마? 이분의 일. x 한 번, x 한 번, 그러니까 두 번 곱했지? 뭐다? x 제곱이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없으니까 플러스, 나 오, 일은 오 엑스 되고. 그러지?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니? 나누기지? 그러니까 다 이렇게 나, 나누기 y, 나누기 y, 나누기 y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해되지? 근데 앞에 누가 있니? 어, 마이너스가 있네. 부호 조심해야 돼. 마이너스 몇 개? 한 개. 그 다음에 숫자 얼마? 이분의 삼. Y 약분되니까 몇 개 남아? x 세제곱. 여기도 마이너스 한 개야. 얘랑 조심해. 마이너스 플러스는 마이너스. Y 약분되고 숫자 얼마? 삼분의 이 x 제곱. 그지? 또 마이너스 플러스는 역시 한 개. 그러니까 마이너스 숫자 사. Y 약분되니까 x만 남지? 그래서 x 세제곱, x 세제곱 이게 무슨 항? 동류항이야. 그래서 부호 플러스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삼 다르고 얘가 더 크지? 그러니까 큰 수고 이분의 오에서 이분의 삼을 빼니까 얼마니? 이분의 이가 남지? 얼마야? 일이지? 일을 쓴다 안 쓴다? 안 쓰는 거야. 그래서 그냥 뭐야? x 세제곱 일 x 세제곱 그 다음에 이분의 일 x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이 x제곱이야. 동류항이지? 어, 분모가 다니까 통분해보자. 이분의 일은 얼마야? 육분의 삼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 육분의 사야. 이게 더 큰 애 부호가 그지? 큰 수고 마이너스 사에서 삼 빼니까 얼마? 일, 육분의 일 x 제곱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몇 x? 오 엑스, 여기 마이너스 사 엑스. 부호 역시 다르네. 그러면 오가 더 크니까 큰 수부호 플러스 오에서 사 빼면 얼마? 일. 쓴다 안 쓴다? 안 써. 일 x다 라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